음, mind, 뭐 생각이나 마음이나.
Mind가 뭡니까? 그렇죠. Noun.
Noun.
A person's.
어, first
Person apostrophe S. Way of thinking or feeling.
way of thinking, feeling.
음.
아, 어, 한 사람의 방법, 생각하는 또는 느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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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example.
음,
Her mind is filled
mind is filled dreams
with dreams of be becoming a great actress.
becoming a great actress?
어.
응?
Actress.
Actress?
어.
어?
어, 그죠.
Actress.
음.
그녀는 의 마음은 둘러싸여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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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lled. F I L L E D.
느꼈어요.
어.
아, 가득 찼어요.
E D. 그렇지. Filled. 어, 그렇지.
꿈으로, 들로.
그렇죠. 어.
뭐야, 그 of becoming아 일단 한, 한 엄청난 actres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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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ress가 뭐야?
어?
Actor가 있고 actress가 있어.
응, 응.
Actor가 뭐야?
행동? 뭐야, 행동하다?
Actor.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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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e actor라 그러잖아.
뭐 배우, 뭐 배우 같은 거야?
그렇지, 배우.
응, 에?
Actress는?
에?
야, prince가 있고 프로세, princess가 있다고.
응.
Prince가 뭐야?
왕자? 뭐야, 뭐, 뭐야, 그 뭐지?
Princess는?
공주?
그렇지. 그러니까 actor가 있어 뭐야?
Actor가 있으면?
Actor가 뭐야?
Act, 배우, 뭐 감독?
배우, actress는?
에?
야, prince가 뭔데? Prince가.
응, 응,
Prince가 뭐야? Princess.
응,
Actor하고 actress하고 같은 관계라고.
응.
그럼 그게 뭐야?
뭐 남자 여자 차이요?
그렇지. 그러니까 actress가 뭐야?
에? Actress? 그러면 여자 배우인가?
그렇지. 여배우. Actress가 여배우야.
뭐지? 왜 이걸 나눠놨지?
원래 나눠. 그 여자 남자를 원래 나눈다고.
왜 나는 아, 하나도 안 들, 못 들었어.
Actress라는 말을 못 들어봤구나 같네. 음. 아, 그래. 많이 써. 자, 육십이.
아, Mine, Minecraft.
Mine. 음, mine이 뭡니까? 그렇지.
응.
자, pronoun.
Pronoun.
음, 괄호 열고, 어,
아, 내 거. 괄호 열고.
음, 뭐야? Possessive.
Possessive form of I, 어,
어, form of I, 괄호 닫고, of the person who is speaking.
the person who is speaking.
음, 자, 해석해 보세요.
Mine, 내 거.
음, 그렇지.
음, positive.
음, possessive.
이게 뭐지? Possessive.
possess, possess, possess가 소유하다 이런 말이에요.
소유, 소유격.
여러 번 나왔다. 그렇지, 그렇지.
아, 확실히 소유격이네.
음, 음,
소, possessive form, 소유격.
음, 그렇죠.
나의.
음,
그 사람의, 그 사람은 말하고 있는.
음, 음. 그렇지. 말하고 있는 사람의 것을 mine이라고 하는 거야.
This is mine.
그렇지. Example.
Example.
That bag's.
That bag.
Bag apostrophe s mine.
음, mine.
음,
그 가방은 내 거야.
음. 그렇죠. sixteen three.
음, minister.
Minister. 어.
음,
M I N I S T E R. 어, minister. Minister가 뭡니까?
minister.
음,
어, 왠지 익숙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noun.
어,
The religious.
really?
Religious.
아? Religious.
R E L I G I O U S.
음, G I O U S.
어. 이것도 전에 나왔다. Religion 나왔다. Religion. Religion이 뭐야?
아, religion?
어, religion이 종교야, 종교. Religious는.
그럼 종교죠?
그렇지, 종교적인 leader.
Leader.
In the same Christian
In the same Christian churches.
churches. 음, 자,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뭐지? 아, 이거 뭘 해야 되지? 그 목사?
목사예요, 목사. 음,
아, 왠 들어본 적 있다 했다.
음,
아, 종교적 아, 두모 지도자 그 같은 뭐지?
음, 음, 지도자. 음, 음,
기독교 교회들의 음, 음,
어, 어, 교회들이. 그러니까 기독교 교회에 있는 종교 지도자를 minister라는데 이 유래가 미니가 뭐야?
음, 음. 미니 작은 거?
어, 그렇지. 그러니까 작은 자 이런 뜻이래. 거기서 나왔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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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느님의 작은 자.
님 뭐, 음, 음. 그니까, 그니까 그 뭐 백설공주 같은데 그 뭐 작은 애들 그런 애들 아니에요?
무슨 말 알겠나? 음, 음.
그, 음, 그니까, 그니까 그냥, 그냥 하느님 기준으로 보면 네네 뭐 음.
아, 그러니까 그 하느님의 작은 자. 이래서 minister가 목사가 된 거래. 그렇지, 그렇지. 자, sixteen four minute.
Minute, 음, minute 분이요?
어, minute, minute. Minute가 뭡니까? 그렇죠. Noun.
Noun 괄호 열고 unit of time equal to 괄호 닫고 sixth
괄호 열고 a unit of time equal to 괄호 닫고 a sixth. 어, 어, 아, six, 뭐야?
sixty
어, sixtieth of an hour.
an hour.
자, 해석해 보세요.
이런 거 뭐 단위 나오면 다 비유하는 말이 나오네.
음, 음,
분 한, 이것도 단위 아닌가?
음, 음, 맞아, 맞아.
아까, 그러면 그 measure가 그럼 측정한 거고. 그러면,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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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measure는 측정할 때, 뭐, 측정하다, 측정, 뭐, 측정 단위까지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이제 측정하고 관계없는 단위인 거지.
음, 확실히 분은 <laughs> 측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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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한국말로 해석하면 이제 오래 되는데, 어원이 다 달라. 그래서 이렇게 영영사전 보는 게 이제 느낌이 확실히 오는 거지.
뭐, 확실히 시간도 왠지 허구적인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일단, 한 단위, 뭐 시간의, 뭐야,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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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아, 뭐야. 이거 y에다가 해도 되나?
음, 음. 아니, 그, 그게, 어, 모르겠다.
그러니까, i로 바꿔야 되나? 아,
정확한 철자는 모르겠다.
아, 그, 아,
Sixth.
sixth,
아무튼, 교, 교재는 sixty, 그러니까 sixth. 아니면 육십 th 이래 해라.
아,
음,
한 육십 번째,
음, 음,
한 시간에.
음.
그러면 그냥 육십으로 나눈 거 아닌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앞에 동등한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똑같이 다 놨다 이런 말이야, equal이.
음, 아, 음.
자, example.
Example.
The train
The train arrived
arrived at exactly four minutes
exactly four minutes
past eight.
past eight.
음, eight.
응? 응? Eight?
eight. E I G H T.
아,
음, 자, 해석해 보세요.
음, exactly 맞나?
음,
그 기차는 도착했어요.
음, 음,
딱 맞게.
음, 그렇지.
Four minutes past eight.
음.
응? 뭐야, 팔 분 전에? 뭐야?
아니, four, F O U R.
예. 어. F O U R.
어, four minute.
어. 어, 사 분 전에.
사 분.
뭐야?
Past니까 전이가 아니잖아. Before가 전이잖아. Past는 뭐야?
과거? 어.
지나서, 지나서.
어. 어. 사 분 지나서, 응.
사 분 지나서. 그러니까 여덟 시 사 분에 정확하게 딱 맞춰서 왔다, 안 하나?
응. 여, <laughs> 뒤에 eight 여덟 시였어.
여덟 시 사 분에 왔다는 말이야.
뒤에 eight 여덟 시였어.
음, 그,
<laughs> 그러면 뭐, 사람들이 그러면 o'clock 같은 거 생- 생략해요? 응.
뭐, 생략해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뭐, 지금 맘이라. 자, 육십오, miss.
Miss 놓치다.
Miss가 뭡니까? 그렇죠. Verb.
Verb.
To fail, to hit, 콤마, catch, 콤마, find,
Fail, to hit, catch, find, 콤마, meet,
콤마, meet, 콤마, see, 콤마, hear, 콤마, add, 콤마, et cetera.
see, hear, add, et cetera.
음, 그렇지.
다 쓰이네. 아, 그건 놓치더라 괜찮나?
음. 그럼 놓치다 하든지.
자, 아, 아.
음, 음, 음,
실패하다. 맞추기,
음,
어, 잡기, 찾기, 만나기, 보기, 듣기, 뭐야, 더하기, 등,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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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example.
음,
The fail, 어, falling,
falling,
음, rock just missed my head.
rock, just, missed, head.
음,
뭐지? 그,
음,
뭐야, falling rock, 떨어지는 돌 그냥 낙석인데.
음. 그렇지, 그렇지.
음, 딱, 뭐야, just missed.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안 맞았단 소리인데. 빗나갔어요.
그렇지.
어, 내 머리를.
음.
와, 참 위험한 <laughs> 순간.
그러니까 살짝 빗나갔다 이런 말이야.
음, 음.
Just가.